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대출 정보를 들려드리는 대출라디오입니다.
보통의 대출은 소득증빙, 재직증명서 등 많은 서류를 준비하여 서류를 검토 후 승인되는 방식으로 당일에 현금을 마련하는 것은 매우 힘든데요. 당일에 받을 수 있는 대출은 매우 높은 금리로 매달 이자가 부담되며 대출 거절률이 높아 주변 지인분들에게 돈을 빌리거나 불법 사채 또는 불법 대부업을 이용하고 계시거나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불법 사채 또는 불법 대부업은 말도 안 되게 높은 금리로 추후에는 원금보다 이자가 많아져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빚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의 무이자로 이백만 원까지 마련하실 수 있는 당일 대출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돈 손해 없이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소액 대출이 당일에 가능하신 이유는 신용점수, 소득, 직업 등 상관없이 통신사에서 통신 납부 이력을 토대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가 생소하실 텐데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주어지는 한도로 배달 앱, 쇼핑 앱, 쿠팡 등에서 사용하실 때 결제 수단에서 보실 수 있는 휴대폰 결제 항목에 해당되는 한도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 구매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모르시고 있으신데요. 그러한 이유는 처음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가 생겨났을 때는 사용처가 마땅치 않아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지 않으시며 상품권 구매가 가능해졌다는 사실을 모르시고 있으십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 구매가 가능해지면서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러한 방법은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 남지 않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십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오늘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비상금 컴퍼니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걸어두었으니 접속 후 홈페이지에서 전화 상담이나 카카오톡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실시간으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친절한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또한 대기시간이 전혀 없어서 문의만 하시면 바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비상금 컴퍼니 대출 서비스로 급한 돈 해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